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오늘 날짜 5월 11일 토요일인데요. 지금 이틀 연속 제가 축이 무너지면서 지금 좋은 결과가 없었네요. 어제도 참 쓰나미 잘 피해가지고 잘 골랐는데 두산만큼은 또 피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틀 연속 지금 틀리고 있고, 오늘 조금 이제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세이부와 이제 라쿠텐의 경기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조금이 아니라 좀 많아요. 좀 많은 게 뭐냐면, 일단 세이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마이 선수가 나오고, 이제 니혼햄은 스기우라 선수가 나와요. 이 이마이 선수는 시즌 초부터 같이 출발을 했고요. 지금 현재 방어율이 3.92에 4승 2패를 나타내고 있고, 니혼햄 상대로는 1.29에 1승 0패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만 보시면 그럼 세이부가 더 좋은 게 아니냐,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많을 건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세이부 이 이마이 타치야 선수가 5월 5일날 라쿠텐 상대로 139구인가 135구를 던지면서 완봉승을 했어요. 라쿠텐 상대로. 라쿠텐 지금 빠따 되게 엄청 물이 올라와 있는데 그 라쿠텐 상대로 9이닝 완봉승을 가져왔다. 일단 요거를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일단 요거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니혼햄 같은 경우에 이 스기우라 선수는 이번 시즌에 4월 23일 날 이제 라쿠텐, 이제 홈에서 라쿠텐 상대로 등판을 했는데 5이닝 동안 무실점을 했어요. 근데 그 5이닝 동안 삼진이 9개였어요. 참 요거 아이러니하죠. 둘 다 라쿠텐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이제 둘의 만남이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게다가 니혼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전적이 완전 퐁당퐁당 퐁당이에요. 이거 무슨 진짜 홀짝도 아니고 계속 퐁당퐁당 퐁당을 하고 있는데, 오늘이 만약 이 퐁당이 이어지면은 당연히 지는 타이밍인데, 스포츠에서는 그거를 논하기엔 좀 어렵고, 지금 세이부 같은 경우에는 4연패 중이고, 이거 참 애매한데 요거는 좀 부주력 개념으로 세이부 승리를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주력은 잡지 마시고 이제 부주력으로 한번 가볼 만하다, 요렇게 말을 하고 싶고, 다음은 이제 지바롯데와 소프트뱅크예요. 지바롯데 볼싱어 이제 외인 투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뱅크 센가 선수 나오는데, 센가 선수 굉장히 강한 선수죠. 지금 볼싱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점을 나타내는 게 뭐냐면, 홈에서는 성적이 좋아요. 뭐 6이닝 던져서 거의 1실점, 2실점 요 정도 하고 있는데 원정만 가면은 이제 4이닝까지 버티지를 못해서 거의 4에서 5이닝 정도의 이제 강판이 되는데 오늘은 또 어떤 모습 보여줄지. 그리고 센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홈이고 원정이고 가리지 않고 뭐 꾸준히 진짜 잘해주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너무 꾸준히 잘해주고 있으니까 괜히 이런 것도 괜히 걱정돼요. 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나서 그 영상 썸네일에 제가 좀 글을 적어놨었잖아요. 좀 너무 정배만 보이는 게 찝찝하다. 또 오늘도 그 정도는 아닌데 괜히 오늘 또 못 던지는 거 아니야? 또 털리는 거 아니야? 괜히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네요. 지금 시기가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역배가 터지는 좀 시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걱정되지만 그래도 센가 선수는 믿을만하다. 근데 여기서 또 의심을 사야 될 점은 뭐냐면 소프트뱅크가 지바롯데와 만나면 맨날 졌어요. 상대 전적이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진짜 흔히 뭐 비속어로 이야기하면, 은어로 이야기하면 치바롯데, 이제 소프트뱅크는 치바롯데의 밥이다, 요렇게 말들을 하는데 오늘 선발 투수로만 봤을 때는 그래도 소프트뱅크 승리가 맞지 않을까. 거의 지금 지바롯데 지금 잘 나가는 선수들이 센가 상대로는 굉장히 상대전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도 소프트뱅크 한번 믿어볼 만하다. 요거는 주력감은 어느 정도 된다. 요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키움과 KT의 경기 보도록 하죠. 자, 키움은 이제 요키시 선수가 나오고요. KT는 금민철 선수가 나오는데, 이 금민철 선수 제가 처음 봤던 게 사실 넥센 시절에 있었을 때 저는 금민철 선수를 처음 봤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또 친정팀을 맞이해서 오늘 또 이제 선발을 이제 하게 됐는데, 이거는 뭐 고민할 여력이 없죠. 그냥 어제 또 KT한테 1점 차로 졌고 선발 또 매치업이 또 이렇게 되고 또 양팀 이제 타선 라인업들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이제 분석 없이 어느 정도 이제 키움 승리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음은 이제 롯데와 이제 삼성의 경기예요. 이제 롯데는 레일리 선수가 나오고 삼성은 헤일리 선수가 나오는데, 이분들 에일리 씨 친척분인가요? 다 이름이 1, 2가 들어가네요. 네, 1, 2가 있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고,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레일리 선수가 지금 올 시즌 좀 출발이 좋지가 않아요. 출발이 좋지 않고, 헤일리 선수는 반면에 출발은 좋았어요. 어느 정도 출발은 좋았지만 지금 좀 이제 출발이 좀 좋은 반면에 지금 성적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때 제가 4월 말쯤에 이 헤일리 선수가 좀 몸 상태가 왠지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도 이제 0.1이닝 던지고 바로 이제 내려갔는데, 그 후에 5월 5일 날 이제 원정에서 키움 히어로즈 원정에서 패전 투수가 됐어요. 3이닝 7실점을 하면서 참 요런 부분 되면, 요런 부분을 보면은 좀 걱정되는 부분인데, 헤일리 선수가 지금 몸에 문제만 없다면 오늘 롯데, 자, 아수아에 선수도 지금 부상을 당했고 이제 이루수 볼 사람이 거의 없죠. 지금 롯데도 지금 좀 상황이 안 좋다. 그래서 요거는 주력까지는 아니지만 부주력으로 삼성을 가볼만 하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주력과 부주력을 나눠서 베팅을 합니다. 자, 주력은 소프트뱅크와 키움, 그다음에 부주력은 삼성과 세이부, 요런 식으로 오늘은 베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이제 이런 저배당 주력감의 경기와 부주력감의 경기를 괜히 또 묶으면 좀 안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셨던 경기, 아 이거는 주력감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경기는 그것들만 묶어서 가시고, 그리고 아 이건 좀 부주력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부주력끼리만 이제 차라리 배당을 높여서 금액을 좀 낮추시는 그런 베팅을 하시는 게 지금은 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대 지금 이번 회차에 절대 다폴도 하지 마세요. 다폴도 절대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좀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베팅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5월 13일부터 이제 이 배트맨과 프로토에서 이제 일본 야구와 일본 축구, 그다음에 K리그 2부 요렇게 세 가지의 종목을 발매를 안 한다고 해요. 그러면 진짜 맞추기 어려운 국야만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저도 5월 13일부터는 좀 종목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어느 정도 승률이 나와야 여러분들한테 프리뷰도 해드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도 기분이 좋아서 계속 하는데, 1야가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정배가 좀 많이 뜨긴 해요. 근데 그 1야도 발매를 안 한다고 하면은 진짜 정말 최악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5월 13일부터는 이제 국야는 좀 부주력으로 빠지고 이제 메이저리그와 이제 축구 요렇게 이제 해외 경기를 좀 주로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뤄보고 아 이게 더 좋은 성적을 나타내고 있다 하면은 그거를 계속 주종목으로 가는 게 맞겠고요. 그다음에는 이제 만약에 좀 아 국야가 그래도 성적이 더 좋네 이렇게 판단이 되면 국야만 할 테니까 일단 여러분들도 5월 13일부터는 그 세 가지 종목이 발매 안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제 앞으로의 베팅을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